샤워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가 망가진다. 최근 영국 노팅엄 대학 피부과 로잘린 심슨 연구팀의 습진 목욕 연구 결과에 따르면 샤워를 자주 해도 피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연구팀은 아토피 피부염 환자 사백삼십팔 명을 무작위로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팀은 주 육 회 이상, 다른 팀은 주 십이 회만 샤워하도록 했죠. 그런데 두 팀 모두 피부 상태는 실험 전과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즉 매일 샤워를 해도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아토피 증상이 악화하지 않는 것이죠. 다만 연구팀은 샤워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실제 피부과 전문의들은 샤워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이 좋고 샤워볼이나 때수건은 쓰지 말라고 권합니다. 건성 자극성 피부염이 생길 가능성이 크다고 하네요. 그리고 비누로 얼굴과 가슴 정도만 슥슥 문질러도 세균과 냄새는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은 피부과 안 가도 돼서 고가 세정제 안 사도 돼서 돈 벌었습니다. 경불진 구독 부탁드려요.